내용을.
M 하세요.
어, 또 모른다고?
뭐가 설레? 버러지야.
어? 잠깐만.
음.
음. 어.
우리 지금 너무 쉽게 줘도 안 되고 너무 어렵게 줘도 안 될 것 같아.
어.
좀 말렸어.
맞아, 맞아. 적당히 줘야 돼, 적당히.
적당히 줘야 돼. 좀 말린다 이거.
적당히 줘야겠다.
너 이거 좀 넘어가려고 하는 그런 게 좀.
그니까 너무 애매한데요?
어, 조금 애매하다.
좀 해보고 싶다고요?
음.
아, 좀 애매한데.
아, 힌트를 어떻게 줘야 되지?
아, 애매한데. 아.
음.
아, 이거 어떻게 해줘야 되지?
아.
너무 잘못 주면 너무 그거 할 것 같은데.
음.
아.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아, 여기까지만 줄게, 여기.
아, 왜 이렇게 많이 주냐?
아니, 약간 트롤인데?
아!
예, 예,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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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이거 이미 알았다고. 그럼 이미 상대는.
예?
와, 진짜 개 못한다.
진짜 개 못한다.
예? 그래요?
센세 해봐. 그래서 뭐
아, 진짜.
그래요? 아, 그래요?
아, 난, 난 쉽게 줘야 되니까 좀 내정신 오네. 아.
어렵게 줘야 되는데.
밖에서 하는 거야, 밖에서, 밖에서 하는 거야, 밖에서. 아이.
끼워 맞추기 같은데?
에이, 이건 좀 이상하다.
아니, 너무 쉽게 줘서
어?
너무 이상한데?
앞에서, 앞에서.
아, 저거 너무 이상한데? 요즘, 요즘, 어?
음.
이거는 땀 보고 유추한 것 같은데?
어.
그니까.
의심 가요.
몸은 뭐야 또?
어?
뭐야?
여기까지 할게요.
당연히 직업 중에 몸으로 안 하는 게 있어?
아니, 몸이 뭐야, 저게 또?
아니, 다 애매하게 했잖아. 왜? 나 빼고 다 애매하게 했잖아.
어?
아, 너무 애매하게
아까 애매했을 때 라이어였잖아.
너무 애매한데? 좀 더, 좀 더.
몸이 좋을 것 같아, 다닝아?
해봐. 뭐야, 빨리.
아니. 좀 더.
아, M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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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해, M 해.
어. 아니야.
어, M, M.
아, 오케이.
아,
어.
나는 한 번쯤 해보고 싶다가 효딤이지, 효딤이 갈게.
나-
나는 나는 텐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 나는 효딤 언니.
아니, 근데 몸도 이상해. 몸도 이상해.
몸이 너무 이상해.
어.
텐세가 뭐였지?
다닝 아니면 효딤이야.
아니, 유난히 이상한데.
다닝 아니면 효딤인데 난
아니야.
아니 이거
이거
아니,
보라색이야.
왜 나 아니야?
아, 보라색이야.
아니, 한 번쯤 해보고 싶다가 뭐야?
아, 근데 몸, 야, 근데 몸도 이상한데?
몸이 더 이상해. 왜냐면 몸이 더 이상해.
그런가?
해봐.
아니,
아, 나 아니야.
변명해봐. 변명해봐. 몸 변명해봐.
그러니까-
어? 몸을 쓴다.
그러니까 당연히 쓰지, 직업인데.
그러니까 몸을 쓰잖아. 밖에서 몸 쓰는 직업이잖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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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러니까 그걸 더 얘기하라고. 아니, 너 죽은 거야.
흘리면서.
어? 더. 아니 나온 거 얘기하는 말 안 나왔던 거.
아, 말이 안 나왔던 거.
시골에서.
뭐 뭐 뭐 뭐
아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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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른다 죽여.
아, 죽여 그냥 죽여 그냥 말도 안 돼 말.
아니야라고 하지 말고 말을 하라고 바보야.
아 근데 윤환 형도 좀 의심되는데 나 윤환 형도.
죽여. 너 두열아 라키 기대해라. 넌 뒤졌다. 라키 기대해.
아,
야 라키 준비.
아 저거 아. 아, 나 지금.
오늘 많이 찾아갔을 것 같긴 한데.
아, 쏘리 쏘리.
몸이 말이 안 된다니까.
응. 너무 묻어갔어.
아 다닝아. 아,
맞춰봐 맞춰봐.
아.
요즘 이게 집에서도 많이 해.
와, 답은 맞췄네.
아.
아 근데 아니 그 너무 아니 허수아비 그거 너무 시골이라.
너무 주면 어떡하냐고. 아하.
아니 허수아비랑 시골이랑 너무 티났어요.
그니까.
시골은 또 뭐야.
아니 나 왜 자꾸 믿게 되지?
아유.
아 나 진짜 센세 센세 같아 자꾸.
아. 허수 때문에 알았다. 허수 때문에.
아니 허수 허수를 왜 하셨어요?
센스가 진짜 센스 좀 발휘합시다 다들.
아 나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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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 정도?
오케이 오케이 딱 좋았어 딱 좋았어.
아 좋아 좋아 좋아.
맞나?
<laughs>
나, 나 영화를 잘 몰라.
아 마지막 인사로 아 어떻게 줄까? 음, 약간 이쪽으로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맞지?
마피아 헷갈리게 어때?
아 괜찮
어, 나쁘지 않은데.
그거 좋다.
괜춘이야.
나는 음 좀 애매하게.
어. 어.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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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뭐야?
아니 이거 아닌가 이거?
아 방금 야 센스 있네요.
나 내가 원래 뒤라고 하려고 했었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난 이해했어 이해했어 이해했어.
어 나도 이해했어. 나도.
다니 이해했어.
어 확인. 야 로로 지금 내정 좋았나 본데? 뭐야?
일단 늑체
아니야, 아니야.
아,
의심되고 로로가 안 하고 있어.
아니 내가 하려고 했던 걸 했어.
아 이건 내가 말했던 거 주워 먹기고 그냥
로론이다.
로로 아니면 늑체야 일단.
그냥
로로 언니 지금 아주 수상해.
나는 영화 잘 몰라.
로로 언니 아주 수상해.
나는 정답을 말해버릴 거야.
일단 효진이 봐야 돼요.
음.
로로 아니면 늑체인데.
머리 긴 게 더 이상하지. 말이 안 되지.
아, 안 봐서 모르는데 어떻게 설명하지?
어.
로로다.
로로 언니다.
뭐해? 뭐해?
로로 언니.
뭐해?
뭐해?
뭐해? 뭐해?
푸딩 언니 뭐해?
나 근데 안 봐서 몰라.
그럼 다 안 봤다 그러지. 나도 안 봤는데.
몰라.
근데 이건 엄청 유명한
뭐라도 말해.
근데 이건 모를 수가 없는데 이거는.
아, 진짜 모르겠어.
대한민국 사람이 모를 수가 없어.
아, 이거 어떻게 몰라.
이거는 간첩
아니,
뭐라도 말해 뭐라도.
간첩 아니야?
항상 이런 얘기라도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 인정 인정 인정
네.
아.
인정.
아, 야,
로로야 로로 언니야.
나는 근데 로로 언니.
야, 그 사람은 이게 왜 레알 쇼컷이야.
파랑이야.
난 로로 갈게요.
아, 나는 늑대 같아. 난
레알 쇼컷은 아니잖아.
진짜 아니야 이 바보들아 진짜 아니야.
아니,
아니 나는 왜 아니냐면 나는 조금은 알아.
아, 진짜 아니라고.
나 조금은 알아.
아니라고.
아까 다닝이가 말한 게 난 무슨 대사인 건 알아.
나- 나 어 무슨 대사인데 무슨 대사인데 늑대야 무슨 대사인데.
그리고 나 잠깐만. 아니 아니
그 세 글자 대사 있잖아요.
같은데?
그거 세 글자 대사. 와, 오세요.
세 글자 세 글자
파랑으로.
어?
아닌데?
세 글자?
아니야?
어.
아 언니 잘 가.
어, 아니 죄송해요.
세 글자 아닌데?
아니 나 아니야 진짜 나 믿어줘.
뭐야?
나 점수 꼴찌란 말이야 믿어줘.
어, 어, 어 언니 잘 가.
세 글자 아니야 늑대야.
로로 언니 한 번만 해줘.
언니 오백 개 짜.
나 아니야.
어,
아니잖아.
이렇게 되면 로로 언니 일 등이 될 뿐이야.
수고.
나 아니야. 그 그 마지막에 손
어 살려 살려
어!
와, 잠깐만.
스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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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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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테이 스테이 살려 살려봐.
야, 야, 사, 살려보자, 살려보자.
땡!
살려보자. 어.
야, 이거 다시 돌아가.
근데 이거 그럼 효딤이야.
잠깐만.
왜냐면 효딤이 나이대가 있는데 이걸 모를 리가 없어.
아니야 이거 로로 언니야.
아, 인정이야. 쟤 나보 나랑 두 살
인정.
이거 진짜 안 봐도 몰라.
차이밖에 안 나, 요즘이.
아 진짜 근데 안 봤어.
왜냐면은 체린이도 체린이도 알고 있는 건데 이걸 모를
진짜 안 봤어.
아, 맞지.
수가 없어.
로로 언니야.
그것도 맞아.
로로 언니야.
맞아. 아, 체린아.
아니야?
아 나 영화에 관심이 없어서 영화를 안 봐.
아니야, 아니야.
효림이 쟤다.
이거 영화 안 보는 사람도 알아야 되는 거야 사실.
효림이다.
이건 어
맞지.
근데 나도 나도 안 봤어 키포인트.
이거는 안 보는 죄로 사용해야 됩니다.
모를 수가 없대.
인정이야.
아니 근데 아, 난, 난 로로 언니도 의심 가는데?
사실 나도 본 적은 없지만.
난 로로 언니 의심가.
나 로로 언니 같아.
아니 나는 뒤가 더 이상한 것 같아.
아까 맞아 로로 언니 같다니까?
뒤가 왜 나와 뒤가?
야, 효림이 뭐야? 갈색이야?
너가 백을 했을 때 내가 뒤를 하려고 했다고 얘기를 했잖아. 나 이미 알고 있었어.
그러니까 백인데 왜 뒤를 해?
아니 근데 라이어면 뭐라도 말해.
그러니까 백이 뒤니까.
야 로로
아까
그러니까
아니야. 로로 맞아.
두열쌤도
로로 맞아.
어 이거 효딤이야.
아 효딤이야.
아, 아니야.
효딤이 담아.
들어와.
효딤이야.
일곱 시로 와.
효딤이 담궈. 효딤이 뭐 변론 해봐.
근데 이
아 나 별로 안 할래.
어 되져버려.
아, 효림아 몇 글자야?
난,
다섯 글자.
어?
난 효dim 언니 믿어.
어? 야, 뭐야, 이러면. 잠깐만.
아니 근데 눈치를
아.
아니 이제 눈치챈 거야.
챈 거 같아. 어 눈치를 챈 거 같아 이제는 그냥.
근데 나는 진짜 안
아까 모른다 했는데
모르다가
에이 이제는
봐서 몰라.
눈치챘잖아.
변론했지.
아, 로로인가?
괜찮아 여기서
아,
로로 언니야 로로 언니야.
맞춰도 점수 다 이겨.
아, 나
아니라고.
진짜 안 봤어.
로로 언니 같은데 진짜.
언니야.
로로야.
아니 나 아니야. 믿어줘 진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다 일로와.
아니 아니야 진짜 죽여. 아니 진짜 죽여.
일로와 일로와.
아니 왜냐면 봐봐 애들 아까는 모른다고 했는데 지금 갑자기 다섯 글자라고 안다고 하잖아.
아니 설명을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안 봐서.
마.
아,
맞네, 맞네, 맞네.
아.
아, 맞네, 맞네, 맞네.
예, 모를 수가 없어.
아, 늑대는 바보야 진짜.
그러네, 그러네.
저 꼴등의 이유가 있다니까?
그러네.
아.
아. 야 근데
아,
아니 영화 내용을 모르겠어.
손가락을 알. 아 그러니까 손가락을 얘기하면 안 되지 바보야. 그럼 트랜스포머 나올 수도 있는
그래.
손가락 왜 얘기했어?
건데. 아 트랜스포머 나오게 하려고 했는데. 누구야 손가락?
누구야?
언니.
이미 근데
<laughs>
늑대, 늑대, 늑대.
체린이가 그걸 말해버렸잖아.
아 아니 긴 머리 아니었어 주인공?
짧은 머리지.
아, 야 무조건 쇼컷이야.
짧은 머리지.
헷갈리게 하지 마.
인정이야.
이거밖에 모르겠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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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아, 이거, 야, 좀 어렵네.
어, 이거는 너무 애매한데 설명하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모를 수가 없어. 본 사람이 이거면 넘어가야 해.
야,
와 이것도 모르겠다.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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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이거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니야?
바로로 확시야.
아, 너무 많이 줬어.
확시야.
아 이거 어떻게 해줘야 되냐?
우리 둘은 확시야 일단.
아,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어떻게 줘야 되지?
또 다 주겠네 석길이 형.
아 그러니까 씨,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석현쌤 지금 자기 몰라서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니야?
이게- 너무 헷갈려하지 말고 우리 거랑 좀 안 겹치게 하면 돼.
이거, 이거 어때? 이거 어때 이거? 이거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아, 너무 애매한데?
아 나쁘지 않은데?
애매한데?
아 나쁘지 않은 거 같은데.
아니 아니.
아, 일단 오케이.
음.
어렵게? 어떻게 해야 되지?
뭐 여기까지는 인정. 어.
아,
어?
아!
아, 아, 나 나 내가 하려고 했는데.
어, 잠깐만.
어?
나 기억나.
어.
나 기억나. 나 기억나.
어, 나도 기억나. 나도 기억나. 나도.
기억나요. 기억나요.
나도 기억나.
너무 많이 줬어.
자, M 하세요.
그래? 아 이거 잘 몰라가지고 내용을.
M 하세요.
어, 또 모른다고?
뭐가 설레? 버러지야. 뭐가 설렌다는 거야?
아니 아니 설레지.
어, 뭐 로맨스로 알고 있는 건가? <laughs>
아니 나 영화는 못 봤어. 근데 그 알잖아.
아, 몰라요.
뭐 뭐 뭐 뭐.
어.
아.
어.
왜 앞에서 힌트가 너무.
해봐, 다니.
오케이 확인 확인.
안 나왔어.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다니 해봐.
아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어차피 거의 나왔어. 너무 주지 마. 너무 주지 마. 트렌치코트 오케이 확인.
어때?
오케이 확인.
M, M 갈게요.
이거는 M이야.
M 갈게요.
M이야.
M 갈게요.
아 개웃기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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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결론 타이밍, 결론 타이밍에 하세요.
절대 일단은 음원이 잘 됐습니다.
어. 어?
예.
아, 눈치
아, 눈치챘어 뒤에서.
아, 진짜 안 챘어요. 저 안 챘어요.
아니, 이거 앞에서 힌트를 너무
이 영화를 모르는데 나는 그런 류의 영화인 줄 알았어요.
눈치챘네. 씨.
키 작고 키 크고.
아.
예, 아, 예, 예, 여기까지 예.
아,
아, 저 진짜 아니기 때문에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뒤에 듣고 눈치챘다.
아.
선글라스 화분 짧은 머리 무한도전이 컸네. 아, 씨.
아니 아니 짧은 머리가 좀 이상해 나는.
아.
아, 나도 짧은 머리가 이상한데?
어, 짧은 머리가 좀 이상해.
아니야, 짧은 머리도 막, 어?
누구였어?
짧은 머리 맞아.
쇼컷이라고?
어?
쇼컷은 아닌거 같은데.
짧은 머리 맞아.
짧은 머리는 맞는데 쇼컷은 아닌데.
영화를 안 봤어.
이게 아니야, 센데?
아, 다 아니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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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니라니까? 맞잖아.
아니 근데 트렌치 코트는 뭐야?
아니라고, 라이어가 일 등이라고 이러면 아유.
트렌치 코트는 뭐야?
아니야, 두현이 맞아.
라이어가 아니었습니다.
아니네.
아, 이 양반들아.
와, 체린이가 알아챘네.
어떻게 알았어?
이 새끼 어디 갔어?
무한도전에서 알아.
우와.
무한도전에서 알았겠지.
아니 나 처음에 그 화분이랑 선글라스만 듣고 알았어.
아.
아니
너무 쉬워, 너무 쉬워.
아, 너무.
아, 근데
아, 집에서 이등으로 올라왔어.
지면서 어때?
야, 뭐야? 꼴등에서 탈출했네?
어, 나 Q가 왜 안 눌리지? 쏘리요. 뭐야?
꼴등 누구야 지금?
아, 선글라스가 좀 과했나? 아, 화분이 좀 과했다. 로로야.
어, 아니 너무 연관이 됐다.
아, 선글라스 화분이 너무 석- 너무 들어갔다.
선글라스랑. 어.
아.
게임 시작. V키를 눌러 제시어를 확인하십시오.
아.
근데 존나 헷갈리게 갑자기 설레를 왜 외쳐가지고 사람 헷갈리게 하냐.
아, 나 그 영화를 안 봤어. 그래가지고 그런 영화인 줄 알았다니까.
아.
존나 트롤이네. 라키들 준비해라.
한 번쯤 다.
아,
그래도 설레잖아 그거.
야, 해라.
아 로로야 근데 어,
아, 그치 그치 그치.
했어 했어.
어떤 브랜드인지 그렇긴 한데.
아, 이거 어떻게 줘야 되지?
나야? 아, 나 아니네.
나야 나.
아, 뭐, 뭘 해야 되지, 이거?
어.
야, 근데 이거는 좀 직접적으로 해도 이거 되게 수많은 게 있어서 힘들지 않나? 어차피.
어, 그렇긴 해.
어. 방금 누가 동조했어? 보통 라이엄이 이렇게 동조하던데. 가능이야?
잉이 잉이 냄새 난다. 잉이 냄새 난다.
아니야, 아니야, 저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보라색 오케이.
이거 어때?
아니, 너무 묻어가는 거 아닌가?
아, 너무 묻어간다.
아니 아니 아니.
나는 이걸로 갈게요. 저는 이걸로 갈게요. 저
확실하게 줄게요.
어?
아, 관련 유튜브 많이 보거든요.
어? 아니요?
저 신발.
어?
아, 진짜!
아, 뭐해?
아, 또 주네, 또 다 주네.
아 뭐해?
왜 그러는 거야 진짜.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진짜.
아, 근데 방금 석기 왜 이렇게 좋아했어, 근데?
아.
누가? 내가?
어, 막 이제 알았다라는 건가?
아니 뭔 소리야?
아, 뭘 해야 되지?
음. 음. 아, 뭘로 하지?
어.
오.
어, 내 차례가.
아.
어.
음.
어.
뭐라고 했어? 새로움? 아, 젠장 이거 너무 셌어 또. 아,
아.
아니 이거 없어? 석현 오빠 같은데 석현 오빠 지금 눈치챘어.
아 이게 뭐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니까.
죄송합니다.
아,
한 명씩 얘기할 때마다
아,
아니 왜 그래?
경이로워하고 있어.
밸런스 좀 맞춰서 줘, 힌트 좀.
아니 왜 그러는 거야?
밸런스 좀 맞춰서 힌트 주라고 알겠어?
너무-
왜 그러는 거냐?
넘겨.
이게 뭐야?
존나 짜증나네.
그냥 넘겨?
아, 나 아니야.
그냥 넘겨?
아니 말해야지, 말해야지, 말해야지.
말해봐, 말해봐.
아니지.
말해야지.
아니.
제한 시간 안에 라이어로 의심되는
야, 주열이랑 효딘 왜 말 안 하냐고.
나, 나 아니야.
나 했는데?
했어?
어, 너
나 확실하게 줄게.
숫자라고 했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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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졌다.
이거 진짜 미친 게임.
나 졌다.
이거 진짜 일상생활 속에 있어 이게.
나 아니야. 아니라니까?
아, 효님이야, 효님이라고.
아니 나 아니라고.
내가 한 번쯤 다 가져갔다고 했잖아.
죄송합니다.
석기야, 석기야.
그니까 어.
아니 숫자잖아.
석기야, 어차피 어차피
이러고 나중에
효님이 아니야?
나 아니라니까. 와.
이러고 알아챈 거야 진짜.
아니야. 석길이 형 뭔데 힌트 좀 뭐야?
내가 말했잖아 엔트리.
어?
애들 뭐여?
어?
왜? 그래.
아, 아닌데 제가 저 형 알아채 아니
아니!
그래, 알아챘어.
아니 나 아니라니까. 아니 나
야 왜 숫자야 요즘아 왜 숫자야 이게?
아니 나 와,
아니 엔트리가 왜 나와?
아니, 이거 맞춰야 되니까 이거 맞춰야
이걸 못 알아들어?
왜
되잖아.
왜 나와?
아니 이걸 못 알아들어?
숫자가 왜 나와? 알아들어. 숫자가 왜 나와?
눈치챘어, 눈치챘어,
숫자가?
아, 그러니까 숫자.
눈치챘어.
야, 미치겠네 진짜.
아니야, 눈치 이거 챌 만한 게 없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 저 아니 미치겠다.
시민이야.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야, 이거, 어.
신발하고 새로운 애서 끝났어.
아니라니까.
아,
아니야.
아니 아니라고.
아,
아,
아니라니까 효림이라니까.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아, 맞네?
라이어 맞아.
맞아? 어 맞아 맞네.
어.
아, 네.
아니.
아니,
맞네.
뭐야?
맞춘다니까.
나 왜 이렇게 잘 속아?
얼, 아니 얼토당토 않는 소린데 이거는?
야, 근데 알파벳 틀릴 수도 있어. 아, 맞았네.
<laughs> 뉴 밸런스라고 할까봐?
아
아, 그럴 수도 있는데. 아.
코치님 챙겨드렸다.
근데 뉴발란스 뉴밸런스 똑같은 거 아니야?
아,
아닌가? 달라?
짜증나.
나는 포기했어. 이미 신발하고 새로운 나왔을 때 끝났다 생각했어.
아, 코치님 챙겨드렸습니다.
그니까.
아,
코치님. <laughs>
아.
죄송합니다. 실수예요.
꼴찌 누구야?
게임 시작.
효디미가 피봤네.
브이키를 눌러 제시어를 확인하십시오.
개빡쳐.
<laughs>
죄송합니다.
어렵네.
아,
왜요? 라이어예요?
음.
아니 뭔 소리야 또.
되게 되게 쉬운데 여기.
아니 애, 애매했어.
하고요? 이게? 어려운데?
되게 쉬운데 나는?
어, 누가 어렵다 했어, 방금?
다니.
왜, 왜, 왜요?
아니, 여기 장소 어려워?
아이, 나 무슨 라이어가 세 번 걸리겠어? 아, 아니요.
장소?
아, 장소.
밖에 있어.
오케이. 어.
어허.
<laughs>
<laughs>
어, 왜, 왜?
그치.
아니, 맞잖아.
자주 걸리네 저 양반. 자주 걸려.
밖에 있지.
그렇긴 해.
음. 어, 아, 뭐라고 하지?
아니, 맞잖아, 이거.
이거 십오 점.
십오 점, 십오 점.
꼴등 탈출 어떻게 함?
꼴등 탈출 잘해야지.
어, 나 전판에 점수 올랐나요? 왜 구 점이지?
다니씨 빨리 하세요.
틀렸나?
있다.
그 마피아에서 눈치채고 하는 거랑
실내에 있다.
아, 난 안 가봤어.
달라. 달라요.
안
그랬을 것
<laughs> 그럴 것
가봤어.
같아.
같아. 그럴 것 같아.
나는 가봤어.
아니야, 이건, 이거는 좀 주워먹기인데.
아이고 찍든가.
나는 가봤었는데.
그러게, 너무 주워 먹기인데?
아, 이거 너무 주워먹기인데.
찍든가.
아, 난 진짜 초등학생 때 회원권 끊었어.
오.
오.
그 정도야.
어, 안, 회원권 끊고 안 갔죠?
진짜로. 내가 알아서 할게.
절대 안 갔지.
아.
어, 어, 어.
많다고?
나는,
당연히 많지.
음,
나는 여기 냄새 좋아해.
애매한데?
냄새 좋아한다고?
음.
어?
냄새.
여기 냄새.
냄새?
뭐야?
어, 아니야, 그럴 수 있어.
변태야?
그럴 수 있어.
근데 안 좋아할 것
냄새.
어.
같은데?
어.
제한 시간 안에
저 좋아하는데요?
어.
라이어로 의심되는 사람에게 투표하십시오.
그래?
누구야? 누가 의심돼 제일?
나는 효디미 할게. 나는 효디미가 나는 가봤어로 약간 주워먹는 느낌이 너무 났어.
아니, 근데 밖에 있어가 뭐야?
아니 나는 아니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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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개
난 밖에 있어.
아니, 아니,
할게.
아니
나는
밖에
나는, 나는
밖에 있는 게 더
미친개 할게.
있어도 밖에.
이상해. 밖에 있어가
이상하지 않아?
나는 미친개 할게.
아니야, 밖에 있어.
이상해.
아니 장소인데 어떻게 밖에
나는 이상해 미친개.
아니,
있지 당연히.
그런가?
밖에, 밖에 있지. 아니, 이거 나 아니라니까?
아니 이렇게 아니 이 장소에서 밖에 있다고 얘기하는 건 좀 의심스럽긴 해.
그래.
아.
그래?
아니 나 아니라니까?
그럼 빨리 힌트 줘봐.
마지막 변론을 하십시오.
변명해봐. 빨리 뭐야 뭔데 말해봐.
아니 여기 겨울에 가는 거잖아.
잘 가요.
오.
아, 맞네.
잘 가요.
아, 이 형 아니다.
잘 가요.
이 형, 이 형 라이어야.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다.
이 형 뭐가 아니야
아니야?
겨울?
주열아. 라키 라키 보내줄까?
겨울에 왜 가?
미치겠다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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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얘기하고 들어갈라 그랬지.
미치겠다. 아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석길이 형 때려 맞춰봐.
잘 가요.
맞춰봐.
아니 야 이거 이연속 라이어의 씨부라 일빠가 맞아? 맞냐고. 아니 이게 맞냐고. 억까 이런 억까가 없어요. 아까는 와.
뭘까요?
뭘까요? 뭘까요?
뭘까요?
맞춰보세요. 테니스가 뭐야?
아.
아니야.
아.
파란색 일 등.
아.
파란색 일 등.
로로 일 등.
나 꼴찌 탈출인가 이러면.
아니
진짜
아.
이거 재밌다.
재밌죠?
재밌네 이거.
네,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거?